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브리핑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가장 더운 것 같아요. 오늘이 진짜 뭐 비가 계속 오다가 오늘 진짜 엄청나게 해가 뜨고 있잖아요. 진짜 덥습니다. 이런 날씨에 수분 잘 섭취하시고 그늘에서 좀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경마는 월말 경마입니다. 칠월의 마지막 주 경마 주간인데 이번 주는 부산 경마가 없으면서 제주하고 서울만 일단 진행이 됩니다. 지금 금요일날 이제 제주 경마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토요일날 지금 방송을 지금 찍고 있는데 날씨가 이렇게 상당히 좋고 주로 자체가 지난주가 완전 극과 극입니다. 지난주에는 엄청나게 가벼운 주로였잖아요. 근데 이제 완전 이제 건조 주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럴 때는 기수들이 전개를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전개하는 대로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대로 전개하는 경우가 거의 많습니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가 거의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전개를 해요. 비가 오거나 막 눈이 오거나 이렇게 엄청난 불량주를 할 때는 워낙에 변수가 많습니다. 막 눈, 이 모래가 뭉탱이로 날라오기 때문에 말들이 맞으면 막 피하고 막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건조주를 할 때는 그래도 모래를 맞았을 때 말들이 조금 덜 아프고 기수들이 맞았을 때도 뭉탱이로 안 날라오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레이스를 전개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토요 경마에서는 조금 안정적인 흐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도 편성을 보면 또 그렇지 않죠. 월말 경마이기 때문에 상금이 부족한 마방도 있고 기수들이 이제 휴가를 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복병권에 있는 마필들도 눈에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과감하게 복병마를 놓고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 경마 아홉 개 경주 박수홍 열심히 준비해서 꼭 좋은 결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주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진짜 조교의 강도를 올리는 마필들이 별로 없어요. 딱히 막 조교가 좋다, 뭐 완벽하게 좋다 이런 말들은 없고 약간 정성이 들어간 마필? 확실히 아, 이 마필은 기수가 마필의 능력을 알고 정확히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이 번마 퍼펙트 다나은이 되겠습니다. 자, 장추열 기수. 일단 이번 주에 손가락이 상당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요즘은 뭐 주사 치료도 받고 막 이러다 보니까 예전 같지 않게 이게 이제 빨리빨리 좀 나았습니다. 근데 후유증이 좀 낫는 거죠. 예전에는 진짜 뭐 주사 치료가 없어가지고 이 뭐 삐거나 이러면 여기다 뭐 주사를 맞거든요. 그러면 이, 이게 되게 뭐 부드러워진다 그럴까? 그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막 퍼펙트 다나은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십오 주 공백에서 출전하다 보니까 딱 제가 봐서는 자기 걸음만 보여줬다고 판단돼요. 장추열 기수가 인기 일 위로 팔렸는데 출발 자체가 약간 늦었던 게 실패 원인이었고요. 지난번에 뛰었을 때 모습을 보면은 중속도 일단 괜찮았습니다. 근데 안쪽 이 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뭐 세 번째, 네 번째 정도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지난번에 십오 주의 공백, 이번에는 육 주의 공백 정도가 있는데 마리 컨디션은 상당히 좋아진 모습입니다. 이 번마 퍼펙트 다나은 이 마필을 보겠고요. 복병권에 있는 마필은 일 번마 사내파이터가 되겠습니다. 이역기수입니다. 이 마필을 보는 이유는 뭐냐면 약간 조교 때는 약간 외곽으로 기대려는 약간 단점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거를 펜스에다 붙여놓고 타면 괜찮을 것 같아요. 펜스 전개가 가능한 경주 편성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일 번마 사내파이터가 기본적인 스타트가 늦냐, 또 스타트 자체도 일단 웬만큼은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국내선 오 등급의 손에 손잡고라는 마필, 일요일에 육 경주에 출전하는 마필하고 병합조교를 하는데 괜찮은 모습입니다. 직전 경주 체중이 이십 킬로그램 불고 나오면서 약간 무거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이번에 조교 자체를 상당히 열심히 했습니다. 안쪽 일 번 게이트 최적의 전개가 가능한 마필 일 번마 세네파이터까지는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지금 이제 조교 때 이 마지막 조교 때 약간의 외곽으로 기대는 것 때문에 약간 이게 좀 조금 덜 보고 있는 마필이거든요. 근데 제가 봐서는 이혁이가 조교를 직접 해봤고 그 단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혁 기수라면 카바가 들어갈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경주입니다. 국내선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뭐 조교의 강도를 올린 마필들이 전혀 없어요. 그냥 기본의 컨디션, 그러니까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뭐 강한 습보 조교도 하는 마필들이 별로 없었고, 또 뭐 병합 조교를 하는데도 완벽하게 막 채찍을 때려가면서 이런 마필들도 별로 없었어요. 오 번마 원더풀 캐시가 되겠습니다. 압도적인 인기마로 팔리는데 가장 안정적인 마필로 판단됩니다. 마이아 기수가 따라가는 전개를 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고요. 요 정도의 스타트 능력이면 두 번째, 세 번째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마이아 기수가 모두 다 타봤던 마필입니다. 한 템포 빠르게 레이스 전개가 가능한 만큼 오 번마 원더풀 캐시 이 마필을 봐야 되겠고요. 복병 마필로는 구 번마 여명의 순간이 되겠습니다. 정호주. 아, 이게 뭐 정호주 기수는 워낙에 파워풀하게 레이스를 운영하는 기수잖아요. 초반부터 뭐 적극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마필인데 직전 경기 인기 일 위로 팔리면서 출발 자체가 약간 늦으면서 중간 정도 추진하면서 따라가는 전개를 했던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 경주는 빠른 말이 없어요. 육 번마 세인트 위너를 빼놓고는 선행형 마필이기 때문에 이 마필만 놓고는 빼놓고 없어요. 세인트 위너가 선행을 가고 뭐 안쪽에 이번 은파스위트 정도가 따라붙는 마필인데 제가 봐서는 구 번마 여명의 순간이 차라리 선이 외곽에서 전개하는 게 유리하다고 판단됩니다.
앞선에 가는 마필들 보내놓고 그 옆에 따라붙는 전개를 나는 유리한 이유는 뭐냐면 서울의 주로가 최근 선행형 마필보다는 추입형의 마필들이 상당히 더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명의 순간이 그 맥락에서 외곽에서 무빙을 뜰 수 있는 타이밍만큼 구 번마 여명의 순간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성 자체가 뭐 마이아 기수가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오 번, 구 번 쪽이 한방 맞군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 경주 편성입니다. 삼 경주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가 제가 전반부 첫 번째 추천 경주로 들어가는 경주 편성입니다. 자, 일단은 이 번마 골드캐쳐가 압도적인 인기 일 위로 팔리고 있습니다. 빅토리아 기수 근데 열다섯 개 뭐 다 거의 뭐, 뭐 예상지에서 압도적인 인기마로 팔립니다. 힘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고 골드캐쳐는 지난번에 뭐 세 마리 밖으로 뭐 빅토아리 기수가 엄청나게 이제 무리한 전개 속에서 살아남았던 마필입니다. 근데 지금 이번 경주가 천사백 미터 거리가 이제 적정 거리입니다. 이번에는 또 안쪽에서 지난번처럼 잘 끌고 나와야 되는데 편성 자체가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습니다. 이번 경주가 뭐 사 번마 벽송, 육 번마 터보차저 이런 마필들이 앞선에 가는 마필인데 그렇게 막 능력 마필들이 아니에요. 뭉칠 수 있는 경주 편성이에요. 십 번마 비상벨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이제 여기 이제 거의 뭐 깜빡이로 팔릴 건데 지난번에 모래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경주가 승급점입니다. 이 점 오 킬로그램 감량도 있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이 번마 골드캐쳐는 주력 마권으로 일단 가져갈 겁니다. 제가 여기서 노리는 마필이 한 마리가 있는데 강하게 한 방을 때려볼 수 있는 마필이에요. 근데 이 마필이 지금 이, 보십시오. 이 번마 골드캐쳐, 에스마담, 굿프렌드, 뭐 벽송, 영웅포텐 이런 완전히 뭐 컨디션이 뭐 다운돼 있는 상태이고요. 완전히 뭐 송지체를 타더라도 말 자체가 안 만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레이스에서 거의 뭐 제가 봐서는 약간의 복병마가 더 유리하다 판단됩니다. 천사백 미터 이십구 초만 여기서 뛰면은 여기서는 무조건 일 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팔리는 마필들 고민을 좀 많이 해보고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압도적인 인기마가 이 번마 골드캐쳐뿐이 없어요. 근데 이 마필도 모래를 맞으면 안 되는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한 번 더 고민하고 현장에서 집중하면서 첫 번째 추천 경주 무조건 완벽하게 만들어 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경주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제가 주중방송부터 말씀드렸던 왕최고가 되겠습니다. 얘는 압도적인 인기마로 팔립니다. 게이트 번호까지 너무나 잘 받았습니다. 여기서 뭐 따라가는 전개도 가능하고 여차 한번 밀어서 어, 선행식으로 레이스 전개도 가능하고 마필로 판단됩니다. 육 번하고 오 번이 약간 빠른 마필인데 이런 마필들보다는 일 번 왕최고가 전개하기가 더 편하죠. 장추열 기수의 특징이죠. 자리 선정을 잘하고 레이스 전개도 풀어갈 수 있고 차분하게 레이스 전개로 운영할 수도 있는 기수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실수를 하지 않는다고 판단됩니다. 제가 봐서는 왕최고가 삼 코너 중반부터는 벌써 움직이면서 올라올 것으로 판단돼요. 여기 이제 왕최고가 국내산 이 등급의 크라운 형성의 형제 마필인데 혈통적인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마필입니다. 충분히 잘 따라붙고 라스트에 채찍의 반응을 보이면서 우승까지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마필로 판단됩니다. 팔 번마 벌교 데스티노, 이게, 이게 인기 이 위로 팔립니다. 이동하기도 팔리는데 이십구 주의 공백을 출전하고 있는데 컨디션이 그렇게 싹 좋은 컨디션 아니에요. 딱히 아 이게 완전히 없구나 생각이 들 정도는 아니에요. 이번 스타닝 월드 같은 경우는 얘는 저는 그렇게 세게 본 마필 아닙니다. 이 단점이 상당히 마필 많고 스타터 종속이 약간 늦어요. 그래서 지금 김용근 기수를 지난번 태어났는데 김용근이도 마찬가지로 저번에 엄청나게 초반부터 밀고 가려고 했는데 막 밀고 가다 보니까 그게 다 끝이야. 별거 없어. 흐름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맥업했어요. 이 번이요. 삼 번마 스마트 에이원도 목요일날 조교 때 다리가 약간 저는 모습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뒷다리가 약간, 약간 파인기가 있는 모습입니다. 스마트 에이원도. 자, 일단 지난번에도 스마트 에이원이 이제 수요일날 수포, 수용 조교만 하고 나왔던 마필인데 이번에도 수용 조교만 하나 나오고 있어요. 지난번에 스터닝 월드가 스마트 에이원이 스터닝 월드처럼 지난번에 조교 때 엄청나게 좀 개판이었습니다. 근데 들어왔어요. 근데 이번에 또다시 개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지난번보다 더, 더 컨디션이 약간 떨어져 있는 모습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그렇다면 선두권에서 레이스를 전개할 수 있는 마필, 따라가는 전개가 아닌 앞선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육 번마 호세, 이 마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승환 기수는 거의 뭐 선행형 스타일의 기수입니다. 따라가는 전개를 잘 하지 않는 기수이고 초반부터 뭐 적극적으로 선행식으로 레이스를 전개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오 번마 온평놀이가 지금 열두 번째, 지금까지 열두 번 뛰었는데 열두 번째 다리 바꿈을 하지 못했거든요. 육 번마 호세는 오 번을 보내놓고 선이 외곽에 붙어도 되고 아예 밀어서 육 번이 호세가 선행식 레이스도 전개가 가능한 만큼 육 번마 호세까지는 일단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국내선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여기는요, 스포조교를 진짜 한 마리 육 번마 그냥 가라하고 육 번마 소아라스타, 그 다음에 삼 번마 골든베르크, 이 세 마필을 빼놓고는 나머지 여덟 마리는 스포 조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교의 강도를 전혀 올리지 못했던 레이스예요. 지금 육 번마 소아라스타도 지난번에 정말 뭐 임다빈 기수가 기가 막히게 타줬죠. 삼 코너부터 쫙 차근차근 차근차근 올라오면서 무빙식으로 다 올라와가지고 때려잡았던 마필입니다. 팔 번마 노프라브럼도 뭐 조교가 거의 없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제 놓고 한번 해봤는데 센 말이라고 생각했는데 지난번에 삼 선 안쪽에서 최적의 전개를 했던 마필이거든요. 근데 지난번에도 별거 없어요. 그 정도의 전개였으면 무조건 와야 됐는데 이번에 뭐 장추열 기수로 교체됐는데 이번 주 토요경마는 장추열 기수가 세 마리인가 타거든요. 장추열 기수가 장추, 아, 여덟 마리, 죄송합니다. 여덟, 아, 토요일에 세 마리 타고, 이, 여덟, 토요일날 여덟 마리 타고 토요일날 세 마리 타거든요. 근데 이 노프라브럼도 별거 없어요. 토요경마에서는 장추열 기수의 뻥카가 의외로 많을 것으로 보여요. 여덟 마리를 타는데 장추열 기수를 막 믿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편성은 아니라는 거죠. 팔 번마 노프라브럼도 제가 봐서는 컨디션 자체가 완전히 베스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뭐냐? 활동적인 기대치를 가지고 있는 마필을 노려봐야 돼요. 조교 자체가 없고 복귀 내용도 떠있는 말이 없다고 판단됐을 때는 복귀 내용 한번 제가 복귀 한번 볼게요. 복귀. 음. 라운더 K 힘은 보여주었음. 힘은. 근데 이번 주 이번 경주는 암말 승급전이에요. 이 암말입니다. 라운더 K는요. 울트라 비추 히트. 자, A를 보는 겁니다. 울트라 히트를 보는 겁니다. 지난번에 약 점프하고 가는 대로 우승 강하게 추진하면서 전개하였고 자리 선정하지 뭐 두 마리 갖고 무빙식으로 암말 그런 전구간 추진하면서 전개하면서 라스트 평범한 모습이에요. 안쪽으로 자리 선정 추입 스타일로 바꿔야 함. 암말의 단점을 판단해. 이 암말 가지고 지난번에 문정균이가 초반부터 엄청나게 두 마리 밖으로 늘어버렸어요. 이 마필이 지금 사백오십 킬로그램, 사백육십 킬로그램대 마필인데 그 전처럼 탔을 때, 우승했을 때, 응? 이때처럼 이때처럼 초반에 참고 있다가 무빙식으로 전개를 해야 되는 마필. 근데 얘는 약점프하다 왔다 처음부터 강하게 밀어 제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실패한 겁니다.
육 번마 소아라 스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승급전 바로 적응, 체중 빼고 한결 더 가벼운 모습. A를 빼놓고는 자, 팔 번마 노프라보라 지난번에 삼선 안쪽 최적 전개 거세스스하고 좋은 모습 보여줬지만 생각보다 이번엔 평범한 끝걸음 십오 초 영탕 완전히 무너졌다는 거예요. 구 번마 엑설런트 킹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번 추입을 하는데 초반 조, 조금 더 적극적으로 붙어야 되는 마필로 판단돼. 십일 번마 한샘브레이싱 스타트 끄박하고 늦어봐 상대들이 강했어. 이렇게 써놨습니다. 근데 다 별거 없어요. 그 중에 저는 혈통적인 기대치에 있는 글로벌 엘리트 형제 마필인 울트라히트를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범현입니다. 최범현이가 정말 잘하는 건 뭐냐면 중간에 따라가면서 추입 타이밍을 잡는다는 거. 이 말이 각질이 추입할 수 있는 힘이 사백 미터냐, 삼백 미터냐, 삼백오십 미터냐 이걸 알고 있다고 판단돼요. 워낙에 뭐 십일 조 조현수 조교사 마방은 그렇게 막 강한 조교를 하는 마방은 아닙니다. 충분히 이번에는 이번마 울트라히트가 적정거리 천이백 미터 일 분 십사 초 때까지는 충분히 떼어줄 수 있다고 판단돼요. 여기서 일 분 십사 초 때까지면은 이 차권까지는 무조건 올 수 있는 경주 편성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 최적의 전개를 가능한 이 번 울트라히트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박수홍의 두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마 하이칸이 압도적인 인기마로 팔립니다. 이 마필은 이동화 기수하고 계속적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는 마필이고 지난번에 모래를 맞아보고 가능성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그 전에 두 번째 경주에서는 선행식, 선행 외곽에 붙으면서 바로 입상에 성공했죠. 근데 지난번에 출발 자체가 약간 안 되면서 따라가는 전개를 했는데 흐름 자체가 엄청나게 빨랐어요. 그 흐름에서 따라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중간에서의 모래를 맞이는 모습 자체는 상당히 좋았다고 판단되고요. 칠 번마 빌리언 보이는 일단 고민이 좀 필요한 마필입니다. 이동국 조교사 마방에서 지금 삼 연타를 도전하고 있는 마필인데 이번에 승급전이고 그렇게 뭐 센 마필은 아니다고 판단돼요. 지난번에 삼 코너 중반에서 무빙식으로 레이스를 전개했는데 그게 뭐 최선이라고 판단되고요. 이 번마 위즈리언 리어트드 같은 경우는 고민이 많이 필요한 마필이죠. 지금 십삼 주의 공백에서 출전하고 있는데 장추열 기수입니다.
이게 문세영 기수가 이건 이번 주에 이제 문세영 기수가 탔던 마필들, 인기 마필들을 지금 장추열 기수가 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이번 주에 문세영 기수가 왜 말을 안 타는가를 이 복귀를 하면서 출마표를 떠면서 약간 고민했습니다. 이번 주가 있고 그 다음 주가 있고 그 다음 주부터 휴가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타고 다음 주까지 말을 타고 가야 돼요. 근데 지금 이번 주에 문세영 기수가 안 타고 그 다음 주에 타고 휴가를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휴가가 뭐 그 이번 주에 타고 그 다음 주 휴가라면은 이 주 동안 휴가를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 주에 문세영 기수가 지금 조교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이번 주에 타는 말들이 자기가 생각하기에 지난번에 깨졌을 때 납득이 안 가는 거죠. 문세영 기수가 생각하기에. 지난번에 샀을 때 어 내가 하자 없이 탔는데 말이 깨져버렸어. 입상이 실패했어. 그러면서 지금 장추열 기수가 다 타고 있는 거예요. 유즈리얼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모래를 피하면서 세 마리 밖으로 돌았는데 이번에는 어차피 또 안쪽에 갇혀버릴 수 있는 마필이 이 번이에요. 이것도 고민이 많이 필요하고요. 구 번마 예술이야는 스타트와 종속이 되는 마필이죠. 예전에 이 마필이 지금 오월 이십오일날 따라가는 전개에서 코지 기수가 올라왔던 마필이거든요. 이 마필도 가능하고, 외곽의 십일 번마 급행열차도 지금 뭐 데뷔전에서 의외로 상당히 바람이 많이 불었고 지난번에 의도적으로 좀 따라가는 전개를 했는데 얘도 조금씩 올라오는 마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경주는 삼 번마 하이칸, 십일 번마 급행열차, 삼 번마 예술이야 이렇게 삼 두의 마필 갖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스가 어려운 경주가 아닙니다. 의외로 혼전도가 높지만 이런 경주는 편성에 맞춰서 들어오는 마필 강하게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십 번마 큐피드 이시 팔리는데 힘으로 뛰는 스타일의 마필입니다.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다리 바꿈을 하지 못했고 인기 일 호 팔리는데 십삼 주의 공백에도 출전하고 있다는 게 이 마필의 단점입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주기로 와서 출전하고 있다면 말이 기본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외곽으로 밀려있는 상태고 십삼 주의 공백이 있고요. 여기 사 번마 봉화스테이도 기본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은 지난번에 출전 취소되었죠. 마체 이상으로. 그러면서 십 주의 공백에서 출전하고 있습니다. 조교의 강도는 어느 때보다 강하게 올려서 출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송재철 기수예요. 그러니까 둘 다 인기 마필들이 십삼 주의 공백, 십삼 주의 공백, 둘 다 십삼 주의 공백에서 음, 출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고민이 좀 필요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보는 마필은 오 번마 대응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 마필도 역시 십삼 주의 공백에서 출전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봉화스테이가 십 주의 공백, 죄송합니다. 제가 수정할게요. 봉화스테이는 십 주, 예, 그 다음에 십 번마 큐피드시 십삼 주, 오 번마 십 주의 공백입니다. 근데 이 오 번마 대응 클래스는 보면은 조교를 한데 이번에 병합 조교를 하면서 엄청나게 근성을 많이 끌어올렸던 마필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혼합 삼 등급 경주에서 씨씨용 기수가 타보고 입상했었던 경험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 마필은 병합 조교를 했을 때 더 잘 뛰는 스타일입니다. 혼자 뛰면은 좀 덜 뛰는 스타일의 마필인데 말이 병합 조교를 했을 때 더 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 오 번마 대응 클래스예요. 최근 씨씨용 기수도 말이 타는 거를 하나하나씩 깨달아서 그런지 좀 추입으로 레이스를 전개를 상당히 잘해요. 그러니까 약간의 단점이죠. 어, 마이아 기수는 초반부터 강하게 선두권에 붙으면서 레이스를 전개를 하는 반면 씨씨용 기수는 초반부터 잡고서 따라가는 전개를 하면서 마지막에 한 발을 쓰는 기수예요. 이렇게 약간 각질이 약간 다른 기수인데 대응 클래스가 이번 조교 때 확실히 좀 변화가 왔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대응 클래스는 선행형 스타일의 마필도 됩니다. 예전에 이 마필이 십삼 초 육, 십삼 초 오, 십삼 초 삼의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마필이에요. 따라가는 전개를 계속적으로 씨씨용 기수가 했던 거지 굳이 이번에는 따라가는 전개를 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한 번은 삼월 이십구일 때 선행식으로 앞선에 가 무리했어요. 그래서 깨졌고, 지난번에 약간 빠른 의미에 따라가는 전개를 하는데 너무 늦게 따라갔죠. 약간 걸음걸이를 잡고 숨기는 모습, 이런 느낌이 들었던 마필이 오 번마 대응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 번마 대응 클래스를 놓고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경주입니다. 국내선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육 번마 벌거리스타가 부담량이 오십칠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너무 많이 올라갔죠. 어, 안병기 조교사가 지금 거의 안병기 조교사 마방의 대표 마방 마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너무 부담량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십이 주의 공백에서 출전하고 있고요. 제가 이번 경주 보는 마필은 십일 번마 천장사가 되겠습니다. 후반부 경주에 지금 씨씨용 기수를 더 많이 보는데, 씨씨용 기수는 좀 장거리 경주에 잘 타는 기수입니다. 단거리 경주에 잘 타는 기수는 마이아 기수이고, 장거리 경주에 잘 타는 기수가 마이아 기수예요. 이 천장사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비전타워, 그 다음에 제타마스터 이런 마필들한테 점에서 이과 사분의 삼 마신을 졌던 마필입니다. 근데 부담량 일 킬로그램가 올라갔는데 이번에는 일단 발주연습을 하고 철저히 좀 준비를 했습니다.
구보시 약간 뒷다리에 힘도 어느 정도 좀 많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뒷다리의 힘이 약간 부족했던 마필인데 뒷다리 힘이 어느 때보다 많이 좋아지는 상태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좀 더 해보지 않을, 해볼 수 있는 경주 편성이라고 판단되니까 십일 번 제타마스터, 아니, 십, 아니, 십일 번 천장사를 봐야겠고요. 삼 번마 제타마스터는 인기 마필 중에는 좀 더 유리한 마필로 판단됩니다. 최근 뭐 전개를 지난번에 너무나 잘 풀렸는데 부담량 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 장추열 기수가 예전에 오십칠 점 오의 부담량을 갖고 국내선 사 등급 경주에서 타봤던 마필이에요. 그러니까 육 번마 벌기스타하고 삼 번마 제타마스터 중에는 삼 번마 제타마스터가 더 유리하다고 판단돼요. 천장사한테 예전에 제타마스터가 졌던 기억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뭐 육 번마 벌교스타도 좋지만 부담량이 너무 높아요. 그러면 지난번에 한번 졌고 한번 지고 했던 삼 번마 제타마스터하고 그 다음 외곽의 십일 번 천장사 이 두 마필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박수홍의 마지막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좀 압축을 하려고 하는 경주 편성입니다. 이번 경주는 약간 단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들이 인기마로 팔려요. 어, 단점이 있는 마필들이 팔리기 때문에 여기는 인기마 중에 한 마리를 잡고 가는 경주 편성입니다. 일단 이 번마 이스트 웨스트, 굳이 지난번에 강하게 그렇게 밀어서 선행을 갔어야 했을까? 굳이 그렇게 탔어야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마필입니다. 아니 따라가는 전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굳이 그거를 엄청나게 파워풀하게 밀어서 선행을 갔어야 됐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육 번마 마이트짱이 일단 기본적인 순발력으로 선행을 가겠죠. 근데 이 마필도 이제 이 번마 이스트 웨스트가 경합을 이뤄줄 수밖에 없고요. 팔 번마 드래곤 볼펜은 조교 때 좀 이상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조교 때 진짜 이거 월요일날 조교도 없고 목요일날 조교도 없거든요. 조교 자체가 없어요. 얘가 인기 이 위로 팔리는데 조교 자체가 없어요. 음. 얘가 이제 고민입니다. 어. 지금 뭐 말필 자체가 약간 뭐 악벽기가 생긴 것 같아요. 말 자체가 뭐 안 갈려가고 뭐 기수가 낙마도 하지 않았는데 기승자가 낙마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내려가지고 끌고 다니고, 지금 이 마필이 조금 뭔가 뭔가 지금 늦밟기가 또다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마필이 예전에 늦밟기 때문에 약간 고생을 했던 마필이잖아요. 삼 번마 머스탱 파워, 이 마필도 기본적인 순발력이 있는 마필은 아니지만 지난번에 안쪽 안쪽으로 레이스를 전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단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들이 의외로 많았기 때문에 그 단점이 있는 마필들을 다 뒤로 돌려놓고 안정적인 마필을 놓고 한번 강하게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레이스 흐름을 알고 있다고 판단되고 기수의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만큼 천팔백 미터 거리적인 측면에서 더 유리한 마필 놓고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서울 경마 아홉 개 경주를 풀어드렸습니다. 박수홍 최근 제주 경마도 따박따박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주 경마도 지금 음성을 한 지가 한 삼 개월이 됐거든요. 여러분들이 제주 경마도 많이 찾아주시기 때문에 또 열심히 또 현장에서 예시장 상태, 제주 경마 요즘 예시장 상태 가장 중요하잖아요. 예시장 상태 꼼꼼히 체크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홍 열심히 준비해서 꼭 칠월 월말 경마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